교수님, 사주를 보면 건강과 수명을 알 수 있잖아요.
네. 어, 사주를 보면 건강 그리고 수명 알 수 있죠.
예, 남녀가 조- 조심해야 될 것이 있을까요?
아, 보편적으로 인간 공통으로 남자는 어떤 기운이에요? 뜨겁죠. 양의 기운이에요. 여자는요, 반대로 음의 기운입니다. 이것은 불변입니다. 자, 그러면 뜨거운 양의 남자는 음의 기운을 만나면 좋겠죠. 반대로 추운 음의 여자는 따뜻한 양의 기운을 만나면 좋겠죠. 그런데요, 계절로 보면 인간 공통으로 가장 추울 때가 있고요, 가장 뜨거울 때가 있어요. 그럼 이때는 남자든 여자든 다 살기가 어려워집니다. 이런 운이 왔을 때 건강을 특히 조심해야 돼요. 자, 그럼 이거 한번 볼까요? 자, 태어난 사주팔자가 있습니다. 이 사주팔자에서 태어난 연과 월을 기준으로 인생의 십 년씩의 큰 대운이 정해지거든요. 이 대운 중에서도요, 현실을 담당하고 있는 땅의 기운, 이 지지가 열두 가지입니다. 이 열두 가지 지지의 운을 보면 자, 축, 인, 묘, 진, 사, 오, 미, 신, 유, 술, 해가 있지요. 여기서 인간이 가장 기후적으로 살기 힘든 때가 언제일까요? 자축 그리고 오미입니다. 자축은요, 음력으로 자월은 동지, 축월은 섣달 이렇게 표현하죠. 그리고 오미는 음력으로 오월, 유월이거든요. 이때는요, 한자로 염천이다 이렇게 불러요. 이것이 불꽃염이에요. 불이 두 개나 있습니다. 우리가 염증할 때 이걸 쓰죠. 하늘에서 가장 뜨거운 기운을 내려준 거예요. 그래서 가장 추운 동지 섣달 그리고 염천의 기운이 있는 음력 오월, 유월은 사람이 살기 힘들어요. 그래서 십이 년 중에 가장 건강적으로 조심할 때가 일 년 중에도 이런 월에 조심해야 되겠죠. 그런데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죠. 남자는 애초에 양의 기운이죠. 그리고 여자는 음의 기운입니다. 남자는 양이니까 자축월은 그래도 괜찮겠죠. 그러나 남자 양이 뜨거운 양을 만나면 오히려 지나친 편향이 되니 남자는 특히 오미를 주의해야 되고요. 여자는 음이니 오미는 양이니까 그나마 괜찮겠죠. 그러나 음의 극단인 동지 섣달을 여자는 더 조심해야 됩니다. 일 년으로 보면 자월, 축월, 오월, 미월, 그리고 대운에서도 자운, 축운, 오운, 미운을 특히 조심해야 됩니다.